Hi. 바빴겠어 아주? 추석 끝나고 드라마 새로 엄청 많이 시작하니까 다 끝나고 종영도 하고 이제 또 제작 발표회도 갔다 와야 되잖아.
겁나 바빠요, 여러분. 항상 드라마가 한꺼번에 딱 끝나고 시작하기 때문에.
아, 요즘 일부러 맞춘대 좀 방송사 내부적으로. 그래야 boom up이 되니까 뭐 방송 삼 사 월화 드라마 동시 출경 뭐 이런 식으로 해야 좀 boom up이 되니까.
아, 출격 뭐 이렇게.
왜냐면 그런 boom up이라도 없으면은 사실 뭐 시작하고 뭐 끝나는지 잘 알지도 못하잖아요. 우리 너무 많은 프로그램들이 나오고 뭐 너무 많은 플랫폼이 있다 보니까.
음, 맞아. 드라마 끝나고 인터뷰해야 되지, 드라마 시작할 때 제작 발표해야 되지, 이러니까 아유, 겁나 바빠요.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추석이 딱 끝나잖아요? 그러면 시월 중순에 드라마가 한 여섯 편 정도가 새로 시작을 합니다.
더 하지 않아?
자, 봅시다. 일단 케이비에스에서 두 편 나와요. 마녀의 법정과 매드독, 그리고 엠비씨 이십 세기 소년소녀. 사실 요거는 원래 구월 이십오일 첫 방이었어야 되는데 파업 이제 여파로 좀 미뤄지면서 이렇게 됐고, 그다음에 오씨엔에서 블랙, 그다음에 에스비에스에서 당신이 잠든 사이에 이제 이번 주 시작이고요.
음,
그다음 티비엔 이번 생은 처음이라, 부암동 복수자들, 그리고 제이티비씨 더 패키지. 몇 개요 이게? 한 여덟 개 되나 보다.
사실 완전히 외부인이 된 저가 보기에는 제가 봤을 때 이름을 들어봤다 하는 건 정도는 뭐 당신이 잠든 사이 이 정도고요.
음. 음. 아, 진짜요?
다른 거는 진짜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찾아보고 수소문해보고.
한번 일단 찾아봤으니까 소개를 좀 해볼까요?
마녀의 법정은 무슨 드라마죠?
이게 법정 드라마예요.
누가 나와요?
정려원이랑 윤현민 씨가 나오는 거고, 원래 그녀를 믿지 마세요라는 제목으로 할 것이냐 뭐 이렇게 됐는데 결국에는 마녀의 법정으로 확정이 됐죠.
아,
정려원 씨가 이제 독종 마녀 검사인데 뭐 무슨 사건에 휘말려서 좌천이 됐나 봐요. 그리고 초임 검사 여진욱이 여성 아동 범죄 전담부에서 앙스콤비로 수사를 펼치는, 그러니까 수사극인데 정려원 씨가 원래 다른 부서에 있다가 좌천돼서 여기로 들어온 거예요. 여성 아동 범죄 전담부.
음,
그러니까 뭐 요즘 사회생활도 좀 넣, 사회 분위기도 좀 넣고 수사물도 좀 넣고 이러겠다 이건데, 이게 이제 월화로 들어오는 거고, 수목에도 근데 케이비에스가 수사, 이거 장려물이거든요.
음,
매드독이.
음, 음, 음.
보험 사기 관련된 건데
유지태 씨 나오고 여주가 누구죠?
여주가 류화영 씨입니다.
어...
사실 여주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남자 투톤 영화 드라마고요.
아, 그럼 유지태 씨랑 또 누구예요?
우도환이요. 유지태 씨는 굉장히 노련한 베테랑 보험조사원이었는데 어느 날 이제 큰 사건에 휘말리면서 이제 폐인이 됐다가 아, 내가 이거 나쁜 놈들 잡으려면은 법망 이런 것도 무시해야겠다 해서 이제 매드독이라는 사설 보험조사 회사를 만든 거예요. 우도환은 독일의 입양간 입양한데 걔도 어떤 개인 사정으로 거리의 사기꾼처럼 지내다가 들어와서 유지태한테 넉넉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매드독에 합류하게 되는 거예요. 그 팀원으로 조재윤 씨가 있고, 그분은 되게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는 간호사가 꿈인 조폭 출신 조사원이에요.
아, 아,
그리고 류화영 씨가 체조선수 출신 보험조사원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김혜성 씨 아시죠?
네.
제니준호 남자 주인공 하이킥에도 나왔던 그분이, 예, 진짜 오랜만에 나왔죠.
아, 오랜만에 하시네요.
그분이 천재 어, 해커 같은 걸로 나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을 약간 기대하거든요. 고아라 씨가 나와요.
오씨엔에서 하고.
네네, 그렇습니다. 죽음을 지키는 저승사자와 죽음을 볼 수 있는 여자 인간이 천 개의 룰을 어기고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자. 저는 이거 뭐 일단 아라 씨 얼굴로 충분하지 않나.
음.
거기다 이제 또 상대역이 송승헌 씨예요. 송승헌 씨도 너무 오래 드라, 오랜만에 드라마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 제가 왜 웃었냐면 도깨비 끝나고 그 다른 드라마 제작사 대표님이랑 술을 마시는데, 아, 이제 도깨비가 이렇게 흔들어놔가지고 뭘 해야 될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더니 저승사자를 한번 해볼까봐 또 막 이러세요.
음.
그래서 내가 아, 대표님 무슨 망발이냐고. <laughs> 저승사자를 뭘 해먹냐. 근데 사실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도깨비는 혹부리 영감한테 혹 붙여주는 <laughs> 도깨비거든요. 나는 아직도 도깨비가 종영한 지금도.
음.
그래서 지금 이 블랙이 내 안에 있는 저승사자 이미지를 어떻게 깨부술지, 어떻게 비주얼화 시킬지는 궁금하네요.
음.
처녀귀신 뭐 이런 거 나오, 우리 할까?
아니, 대표님, 대표님 지금 저승사자도 나왔잖아요.
강시 이런 거.
제가 또 좋은 거 하나 있거든요, 아이템이.
뭔데? 달걀 귀신?
여기서 나 말 못하지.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 진짜 엄청난, 이거 엄청나니까 연락 한번 따로 주세요. 그래서 당잠사는 어떻게 봤어? 난 그것도 신기하다. 당잠사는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그건 기자 시절부터 얘기를 하고 있는 작품이었고 찍고 있는 작품이었으니까.
음, 음, 사전 제작이었기 때문에.
네. 워낙 뭐 수지와 이종석의 만남으로 화제가 됐던 작품이잖아요.
어떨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매드독이랑 붙는 거거든요?
아, 이종석과 수지가 유지태와 검사는 어, 누가 나와요?
음. 음. 병원선.
사십 부작이야.
이게 근데 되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매드독의 신호를 좀 봤는데 지나치게 재밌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저는 매드독은 진짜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진짜 그렇게 막 몰입해서 요즘 못 읽거든요. 속이 시끄러워가지고. 근데 당잠사가 뭐 이종석 수지보다 저는 더 기대가 되는 건 이종석 박혜련이에요.
음.
작가가 이제 박혜련 작가거든요. 피노키오랑 너의 목소리가 들려로 이미 호흡을 맞췄고 거의 뭐 그때 이십 퍼센트 가까운 시청률을 기록을 했단 말이에요. 두 개 다. 하, 그러니까 이것도 어마어마할 것 같아.
그 매드독 유지태 씨가 어떤 느낌이에요? 우리 그 전작 영화 어 그런 모습이에요?
스플릿 아닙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스플릿에서는 다리를 다치고 나서 완전 폐인이 돼서 이제
그러니까 뭔가 찌질하거나 이런 정도가
음, 그러니까 완전 찌질하잖아, 스플릿은. 근데 매드독은 전혀 안 찌질해요.
아 전혀?
네, 전혀 안 찌질해요.
그러면 저는 수지 이동, 이종석에 한 표 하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근데 매드독은 우도환 씨가 또 지켜봐야 되지 않나. 우리 우도환이 또 구해줘로 요즘 엄청 떠오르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좀 싱숭생숭한 거야. 매드독엔 도환이가 있는데 당장사에는 종석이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번 생은 처음이라.
저는 이거 제목부터 완전 끌렸어요.
아, 정말요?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우리 모두의 고민 아니에요? 매 순간이 처음이잖아요.
저희가 찍고 있는 오늘 제작 발표를 한 작품인데 이민기 씨랑 정소민 씨가 나와요.
아, 배우들도 제가 뭐랄까 안심이 되는 배우들의 조합이고 내용도 너무 웃겨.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정소민 씨가 맡은 역할은 집이 없어.
그래서 제일 부러운 동물이 맨날 집을 달고 다니는 달팽이.
음.
달팽이 너무 부러워. 달팽이 너무 부럽다. 달팽이가 되고 싶다. 이런 홈리스인 정소민과 그 다음에 집을 하나 샀는데 집 때문에 아주 가난가난해진 남자 이민기의 동거 생활인가요?
음. 음. 그쵸.
근데 약간 이건 우리 모두의 고민이고 제목부터 너무 통통 튀고 배우들도 다 뭔가 안심이 되는 배우들.
음. 그리고 요즘 보면 이솜, 뭐 박병은, 김민석 씨가 다 요즘 드라마에서 분위기가 괜찮았어요. 지금 보세요. 티비엔 월화고 아홉 시 반이에요.
어, 스튜디오 드래곤. 어.
티비엔 원래 열한 시에 했었잖아요, 드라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승부수죠. 삼십 분 먼저 드라마를 시작하겠다, 지상파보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마녀의 법정이랑 붙는 겁니다. 제가 들은 거는 이제 엠비씨에서 새로 하는 월화 드라마가 그 아까 말씀드린 이십 세기 소년소녀거든요. 그게 이제 맞아요.
한예슬 씨 나오는 거죠.
서른다섯 살 여자들 세 명의 이야기예요. 류현, 류현경 씨 나오고요. 근데 요게 재밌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요.
네네네네.
하이가 요즘 주가가 지금 하락하고 있으니까 이걸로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음.
사드 이후로 지금 계속 내려가기만 하는데.
그쵸. 뭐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투자를 거하게 받았던 회사 아니겠어요?
음,
근데 뭐 아무튼 짠이 되게 재밌다고 하고 에스엠씨엔씨도 사실 드라마 제작에서 계속 재미를 못 보다가 동네 변호사 조들호로 완전 치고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하이가 이번에 뭐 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처음 여파를 너무 크게 맞았다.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긴 하죠.
거죠. 근데 나는 잘 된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구월에 첫방 하고 다음 주 한 주 쉬고 그 다음 주에 다시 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 부암동 복수자들, 요거는 웹툰.
다음 웹툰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고요.
네.
티비엔에서 수목 드라마.
워낙에 이 원작 웹툰이 호평이었어요. 이게 전혀 만날 일이 없는 어떤 재벌가 딸, 생선장수, 대학 교수 부인 뭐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뭉쳐서 복수를 이제 하는 내용인데, 이요원 씨, 라미란 씨, 명세빈, 그다음에 유키스의 준, 뭐 요렇게 출연을 합니다.
복수하는 사람들이 재벌가의 딸, 재래시장의 생선장수, 대학 교수 부인까지 있는데 지금 이미 그 뭐랄까 캐스트가 팍팍팍 떠오르시죠? 지금 재벌가의 딸이 이요원, 재래시장 생선장수가 라미란, 그리고 대학 교수 부인이 명세빈 이렇게 출연을 하는데 저는 너무 뻔해서 약간 캐스트부터 약간 김샜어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이걸 예측을 했는데 맞았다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특히 이 재벌가 딸 역할로는 이요원 씨를 생각했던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라미란 씨의 변신을 좀 보고 싶은데, 그리고 변신이랄 것도 없이 이렇게 티비에서 활약하기 전까지는 원래 영화계에서는 되게 하드한 역할을 많이 하셨어요.
음,
친절한 금자씨에서도 보면 음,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는 역할이잖아요. 재벌가의 딸 라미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울려요, 되게.
음, 대학 교수도 그렇고 대학 교수 부인도 그렇고.
어. 오히려 뭐 현실에서는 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재벌가 딸 이런 느낌으로. 좀 인상도 확 뚜렷하고 그런 느낌이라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제가 수소문을 해본 결과 재밌게 잘 빠졌다고 입소문이 났습니다.
아무튼 되게 오랜만에 또 여자 세 명이서 주연이기 때문에 여자 셋은 또 흔치가 않으니까 여기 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제이티비씨의 더 패키지예요. 금토 드라마고요. 금토 열한 시 때 방송이네요. 금토 열한 시? 면 정글 끝나고 보면 되는 거죠, 저는.
정글이 열한 시 아니에요?
정글 열한 시예요? 정글 열 시입니다. 여보세요.
좋아요.
에스비에스 얼마나 오래 했는데 이 사람아.
옛날 일입니다. 이연희 씨와 정용화 씨.
여행 드라마예요? 각기 다른 이유로 여행을 선택한 사람들이 관계를 맺으면서 벌어지는 소통의 여정을 그린 드라마.
제이티비씨가 설립한 드라마 제작사 드라마하우스랑 제이와이피 픽처스가 같이 협업해서 만들고 있네요.
네. 네. 제이와이피의 최우식 씨가 또 출연합니다. 우식 씨 뭐 요즘 괜찮죠?
음... 아, 우식 씨야 뭐.
이건 느낌이 딱 오지 않아요? 아름다운 영상미와 <laughs> 그 영상미에 빠져든 마니아층이 결집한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laughs> 마니아층. 무슨 의미죠?
마니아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마니아가 속 시끄럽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뭐랄까 효리네 민박과 비긴 어게인으로 재미를 본 제이티비씨가 드라마도 내가 한번 힐링 힐링하게 아주 어, 해보자 이렇게 만든 드라마인가요?
네네. 그쵸? 어. 힐링 힐링 욜로 욜로 해보자. <laughs> 음, 그런 느낌 아닌가요? 당신은 옹플뢰르에 도착한다. 티저가 이렇게 시작하네요.
아,
노르망디의 빛의 캔버스에 품은 이 도시. 여기야 우리가 처음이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오디션을 봐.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독립 언론을 차리네 마네 하지 말고.
제 생각에 이거는 약간 꽃할배나 비긴어게인 이런 여행 프로 좋아하셨던 분들은 보시지 않을까.
궁금하긴 하네요. 드라마로는 어떻게 풀지 여행을.
음, 그리고 금토 열한 시기 때문에 시간대가 나쁘지 않아요. 금토 열 시다 이러면은 제가 망한다 이거에 <laughs> 손을 걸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열한 시기 때문에.
음, 가장 기대작을 뽑아볼까요? 저는 이번 생은 처음이라 뽑겠습니다.
전 매드독. 이게 만약에 티비엔이었잖아요? 그럼 제가 좀 기대를 덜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티비엔은 원, 티비엔이나 오씨엔 이런 데였으면, 왜냐면 워낙에 장르물을 깔끔하게 잘 뽑는 데인데 케이비에스에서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시청률은 좀 기대해요. 왜냐면 케이비에스는 엄청난 장르물보다는 약간 거기에 뭔가 이렇게 휴머니티나 어, 약간의 신파를 넣는 그런 류.
김과장 같은 거.
그래서 마니아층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대중이 다 볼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만들어내고 그런 게 김과장, 빅맨 뭐 이렇게 성공 사례가 있어요. 그 루트를 타고 가지 않을까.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하나만 더 꼽아봐요.
부암동 뽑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십 세기 소년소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갸냘!